휴식과 회복, 에너지를 충전하고 내일을 준비하는 인체 시스템입니다.
잠의 중요 기능 탑 오. 첫 번째, 피로와 면역 회복해주는 기능입니다. 둘째, 잠자는 동안 기억을 정리해서 집중과 학습력을 강화해줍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완화하여 정신적으로 안정되도록 해줍니다. 넷째, 잠자는 동안 일상에 지치고 많은 하중을 받은 척추와 관절의 부담을 경감시켜줍니다. 다섯째, 잠자는 동안 호르몬 균형을 맞춰 성장을 촉진하고 노화를 조절합니다. 잠은 과로하고 지친 우리 몸을 정상적으로 회복하고 재충전하여 주는 인체 시스템으로 잠을 잘 자야 다음날 활력 있는 일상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익숙한 편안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익숙한 편안함이라 일상생활이나 습관으로 익숙해진 상태를 우리 몸이 편안하다고 인식하는 것입니다. 바른 자세가 아닌 익숙함이 오래 지속되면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초기 적응 단계로 불편에 길들여져 편안하다고 인식합니다. 이 단계에서 많은 분들이 매트리스를 구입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척추와 근육의 부하가 가해지는 단계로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잠잘 때 뒤척임이 많아지고 피로가 누적됩니다. 네 번째 단계는 만성화 단계로 아침에 일어나면 뻐근하고 심하면 생활에 지장을 초래합니다. 다섯 번째 단계에는 불면증 또는 만성요통으로 전환됩니다. 지금의 작은 불편과 그릇된 익숙함을 관리하면 예방 가능합니다.
다음은 수면과 허리 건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중 약 사십 퍼센트가 평생 동안 요통을 경험하였고, 성인 중 연령대별로 십에서 십팔 퍼센트 정도가 불면증으로 불편하거나 고생한 경험이 있습니다. 아직 치료 단계는 아니지만 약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인들이 준질병 단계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수면과 허리 건강은 행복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입니다. 나는 아닐 거야 하는 안일함보다는 평소 건강할 때 관리해야 합니다.
다음은 잠을 잘 자기 위한 수면 환경 중 가장 중요한 매트리스 조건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척추를 반듯하게 지지해주는 체중별 맞춤 지지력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는 흔들림 없이 깊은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는 고밀도 폼을 사용한 제품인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셋째는 몸무게 압력을 잘 분산해주고 근육이완을 풀어줄 정도의 푹신함이 있는지 확인해봐야 합니다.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특별히 제작된 매트리스, 매트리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트리온은 체중으로 고르는 매트리스입니다. 편안한 황금 비율 팔십 대 이십 비율을 적용하여 체중 기준 팔십 퍼센트는 지지력으로 작용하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쿠션감으로 작용합니다. 세계 최초로 척추라인을 기준으로 설계 제작된 매트리스입니다.
푹신함은 첫 만남의 설레임이라면 지지력은 평생 함께할 동반자라는 이념으로 개발되고 제작되어 처음 같은 느낌과 지지력으로 십 년 사용 가능하도록 처음처럼 십 년이라는 목표로 설계 제작된 매트리스입니다.
매트리온은 백 일 무상 체험을 실시합니다. 매장 체험의 짧은 만남으로는 아침까지 편안한지 알 수 없습니다. 편안함을 유지하는 힘은 지지력입니다. 지지력은 오래 써봐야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익숙한 편안함 상태에서 올바른 수면 자세가 되기까지는 백 일은 써봐야 합니다. 백 일 후 불만족하다면 반품 환불이 보장됩니다.
매트리온은 십 년 보장제를 실시합니다. 십 년 무상 에이에스를 선언할 수 있는 것은 고사양 제품을 사용하고 기교 없이 기본에 충실하기에 가능합니다.
피로한 허리를 보호하고 편한 잠 좋은 잠 먼저 경험한 후 최종 결정하라고 제안드립니다. 매트리온.